구찌? 구찌? 구찌 구찌 구찌? 구찌야. 구찌? 두바이 초콜릿 ASMR.
급한 대로 장기 손상 막은 상태고 추가적으로 검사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의식이 돌아와야 되는데 이상하긴 하네.
아이고 아이고. 이것은 해주냉면입니다요. 고기랑 주먹밥하고 치킨도 있어요. 짠.
거야. 애들 앞에서는 아는 척하지 마. 애들은 나한테 익히라 그래. 있는 듯 없는 듯 서식 망치고 싶지 않아.
해주냉면 후기. 맵고 맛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일단 DM 받은 거 넘겨줘. 알아보라고 얘기할게.
브런치 먹으러 갈래? 하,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벌써 체한 것 같아. 기분 탓일까?
불편할 이유 충분하지?
나 누구 만나는 척한다고 속을 내 아니야? 제이.
속을 거야. 내가 하면. 내가 해줄게. 근데 너한테 마음 남은 거 별개로 제이 장학생한테 흔들려 해. 나 봤어. 제이 걔한테 흔들려는 눈빛.
또 달라?
이대로 시간 더 가다 너 죽어도 제이만 못.
남자도 싱글 많지.
아니 보니까 진짜
안 나온다.
그냥 폰으로 찍어?
응. 안 나온다. <laughs> 근데 잘 먹겠습니다. 와, 이렇게 줘? 와, 대박.
맞다 맞다.
콩지, 뭐 먹어? 먹는 거 아니지? 가자, 가자.
콩지 멈추세요.
오늘은 준이가 서울을 가서 혼자 집에 있는 날입니다.
왜요?
혼자 집에서 할 것 좀 하고 밥도 챙겨 먹고 해.
마라탕 먹습니다.
청소기를 먼저 돌려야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씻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거 때문에 일본이랑 맞아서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일어나자마자 청소를 싹 했단 말이죠.
그런 부분은 살면서 서로 맞춰 나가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제 마라탕을 먹는데, 짠, 나의 최애 뉴진면.
여러분, 저는 지금 잠시 나갔다 올 거예요. 일본에서 유준이 선물 사온 거 있잖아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헛걸음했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안 뛰는 걸로. 낮에 나오면 많이 더워하더라고요. 이젠 커피랑 간식이랑 함께 영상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혹시 왜 이렇게 더러? 놀러가면서 제 것까지 선물로 주셨더라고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집에서. 커피가 진짜 안 녹아서 너무 좋아. 잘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 보면 렌즈가 진짜 대박이죠? 제 얼굴에 맞춰서 더라고요. 저랑 스타일도 너무 잘 맞고 예쁜 옷도 많아가지고 이거 되게.
왜 그래?
세 번째는 스커트 같은데
응? 이구찌 세상 잘생겼어. 어허. 하지마. 자꾸 이렇게 잘근잘근. 못됐게. 하지 마라. 하지 마.
이거는 라이다라는.
왜? 응? 어? 세게 하마! 오빠한테! 너 일로 와봐. 눈 안 아파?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laughs> 오, 구찌야, 위험해. 아이고, 못하겠다, 너. 앉았네, 옆에. 오늘 제 점심이에요. 짠, 밀면. 한 개만 먹어볼까나? 삼삼하네. 아, 이걸 넣으라고 준 건가? 안에 안 들었네. 냉면, 이거 뭐야, 겨자 같은 거 넣는 거 안 좋아하거든?
안 넣을 거면 지금 먹고.
맛있어. 이제 완탕면, 우육면, 새우완탕. 이것도 맛있다. 음. 음. 귀찮아서? 나는 오늘 처음 해봤으니까 몇 달 동안은 쓸 듯. V 해보세요. 예. 아, 진짜 귀엽다. 맛있겠쥬? <laughs> 콩지 앞발이 저렇게 왜 젖었는지 아시나요? 쟤는 항상 지가 먹는 물에 손이랑 발을 담그면서 장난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럼 저렇게 된 상태로 이제 또 오빠한테 까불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저. 손 질근질근 저 씹는 거 저거. 어디서 저렇게 못된 걸 배워온지 모르겠어. 저러다가 이제 구찌한테 오지게 혼나지요. 야! 짠! 화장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정돈을 성공하였습니다. 하하하. 오늘은 일요일이오. 오늘의 아점은 바로바로 마라샹구리랑 짜파게티.
불닭짜파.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샹구리 먹방.
고기도 먹고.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짜파게티 한번 먹어봐.
와, 이 고기는 어디 거야?
내가 조리를 좀 잘못했나?
돌체 콜드 브루.
얘도 좀 귀여운.
집에 있는데 심심해서
얘는 너무 어르신 것 같지 않아?
이거 매니큐어를 좀 발라보려고요. 이건 살짝 와인 색깔인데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핑크가 더 예뻐. 핑크 포기 못하는 아들 엄마.
치킨 주문 안
짠!
안 돼, 사라져.
한번 발라보겠어. 긴장되는걸?
귀여워.
아니, 나도 이런
카라멜이라는 프랑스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성인이 있네요. 그건 너무 떨리니까 키즈 먼저 보겠어요. 같은 상품입니다.
잘했어. 색이 조금 묻었나? 난 이거래. 아무튼 요런 색깔입니다요.
그리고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심심하면 밥을 먹는 민콩지, 아니 이구찌. 콩지. 헤. 밥 먹고 나와서 산책 중.
자동적으로.
콜라도 하나 주세요.
예.
맛있겠지?
하더라.
진짜 그래. 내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으면 고개 좀만 빼면 돼요.
뭐, 네 유튜브에? 봐도 돼?
귀엽게.
나도 알려줘. 다른 사람한테 말 안 할게.
이게
나는 찌부러 먹었어. 근데 먹었는데 뭘 먹은지 모르겠긴 한데 먹고 나니까 배
아니다, 내가 이거는 무료다 시식평가라 했다. 내가 분명 없지.
와, 딱 좋습니다.
딱 좋아.
네, 와, 맛있어요.
아니, 내가 짜면은 뭘 좀 더 첨가하고 이러려고 그러고.
맛있다.
시식평가.
음. 응. 알았어.
된장찌개 잠깐 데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좀 더 넣어가.
센스 쩔어.
<laughs> 살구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걸로 많이 와볼래?
맛있겠다. 여기 와플 먹는 냄새 너무 좋아. 에이구 이뻐. 콩지야, 콩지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콩지 아이야. 이런 데 오면 좀 출연하고 싶으세요? <laughs> 진짜 맛있겠다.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불 켜졌다. 오늘 날씨랑 하늘이 죽여줍니다.
<laughs> 귀여워. 미쳤어요. 민콩지 씨, 민콩지 씨. 아구, 콩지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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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게 내가 브이로그를 대신 찍어주지. <laughs> 콩지 씨, 좋으세요? <laughs> 아, 이렇게 뭔가 딱정벌레처럼 걷네. 똥을 저기다 <laughs> 흘렸어.